이거 뭐 왜 매도하시려고요? 이거 매도하지 마세요.
지금 요새 시기,
좀 더 가져가세요. 이 주변에 인프라가 좋아지는 거예요. 얘가 들어와서 삼기 신도시가 들어오게 되면.
예, 예.
연결해 볼게요. 여보세요.
예,
시청자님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,
네, 어떤 점 궁금하세요? 들어볼까요?
예.
네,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? 말씀해 주세요.
아, 그 경기도 시흥시 은행동에 에, 저거를 하니까 아파트를 요즘 이 시기에 매매를 하는 것이 좋은가, 보유를 하고 있는 게 좋은가, 그걸 물어보고 싶었어요.
네. 네. 음. 네. 보유하고 계시는데 매도할까가 고민 중이신데 시흥이라고 하셨어요.
예.
은행동이라고 하셨고요. 아파트 이름이 뭘까요?
경기도 시흥시 은행동 대우 일 차.
네. 대우 일 차 아파트입니다. 보유할까 매도할까 방향 잡아보겠습니다.
예. 예.
통화해 보세요. 대표님.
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, 어머님.
예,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예.
예.
자, 대우 일 차 보니까 여기 지금 최근에 그 여기 은계 택지지구, 그러니까 은계지구 바로 옆에 있네요.
예, 예.
예, 그리고 지하철역을 보니까는 거기 시흥 대야역이 제일 가깝긴 하네요. 그죠? 예.
예.
이거 뭐 왜 매도하시려고요?
그래서 그거를 매도하면 어떨까?
예. 이거 매도하지 마세요.
지금 요새 시기, 그냥 가져가요?
좀 더 가져가세요. 예, 그 이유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
앞으로 그냥 가져가도 괜찮을까요?
예, 나쁘지 않아요. 제가 알려드릴게요.
아, 아, 그래요.
자, 여기 지금 바로 옆에가 지금 은계지구잖아요. 그죠?
예, 예.
여기 지금 새 아파트가 많이 들어왔죠. 그죠?
예, 예.
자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건너편으로 보면 여기가 다 이번에 그 광명 시흥 삼 기 신도시, 그죠?
예.
이거 여기 옆에 지금 발표된 거 아시죠?
예, 예.
예. 자, 그러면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지금 사실 광명 시흥이 지금 최근에 뭐 이런 뭐 논란은 많지만 이쪽이 지금 삼 기 신도시 중에 물량이 제일 많거든요.
예.
물량이. 자, 그런데 일반적으로, 일반적으로 우리가 물량이 많은 지역들은 물량이 막 쏟아져 나오니까 가격이 떨어질 줄 알잖아요.
음,
그죠?
음.
자, 그런데 그렇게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. 왜 그러냐면 우리가 또 이게 인근의 지금 은계지구처럼 또 택지하고 신도시는 틀려요.
아,
그러니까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인프라들이 체계적으로 갖춰지거든요.
예, 예. 네.
상업지역, 업무지역, 그다음에 교통 이런 것들이 체계적으로 들어오는 게 신도시 개발이에요. 그러니까 택지 개발하고는 약간 틀려요.
예.
자, 그럼 어떤 거냐?
네.
물량이 많아지는 게 아니라 이 주변에 인프라가 좋아지는 거예요. 얘가 들어와서 삼 기 신도시가 들어오게 되면.
예, 예.
그러면 주변이 좋아지니까 가격이 오르는 거잖아요. 그죠?
네.
예, 그리고 자, 이쪽에 앞으로 뭐, 뭐 청약을 받으려는 사람들도 많을 거 아닙니까? 그죠?
네.
그러면 이쪽으로 주변으로 청약을 받으려고 전세를 올려는 수, 수요들도 아주 많은 거예요, 주변에.
예, 예, 예.
그럼 전세가도 꾸준하게 오를 거 아닙니까? 그죠?
네.
그러니까 매도하지 마시고요.
예.
예, 좀 더 보유하세요. 예, 고맙습니다.